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이 버스킹 인파에 눈물을 보였습니다. 29일 방송된 KBS ETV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 385회에서는 박서진이 송민준, 최수호와 버스킹 공연을 하는 모습이 전파를 탔습니다. 이날 박서진은 시청률 7% 돌파 기념 공약이었던 버스킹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송민준과 최수호가 박서진을 도와주러 왔습니다. 박서진은 송민준, 최수호와 함께하는 버스킹 공연을 홍보하기 위해 SNS 라이브 방송을 했습니다. 박서진은 개인 무대는 각자 연습하기로 하고 셋이 같이 부를 노래를 고르자고 했습니다. 송민준과 최수호는 아파트, 옆집 오빠를 얘기했습니다. 박서진과 송민준, 최수호는 옆집 오빠를 부르기로 최종 결정하고는 댄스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박효정은 박서진의 댄스를 지켜보더니 각목 같다면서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박서진은 동생의 지적에 내가 해봐라 라고 말했습니다. 박효정은 박서진보다 더 유연한 춤사위를 뽐내며 금방 습득을 했습니다. 최수호는 한강으로 향하는 길에 박서진이 요요미, 홍지훈과 캠핑을 갔던 얘기를 꺼내며 좋았는지 물어봤습니다. 박서진은 그때 재밌었다. 오랜만에 힐링하는 느낌이었다라고 말했습니다. 박서진은 최수호가 지훈 누나 어떠냐고 묻자 괜찮다. 서로의 연애를 응원한다라고 했습니다. 최수호는 갑자기 복통을 호소했습니다. 알고 보니 박서진 집에서 식사를 할 때부터 계속 화장실을 갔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최수호는 화장실을 갈 수 없는 상황에 난감해했습니다. 송민준은 이럴 때는 화제 전환이 좋다면서 슬픈 얘기를 하자고 했습니다. 최수호는 박서진이 슬픈 얘기를 해주려고 하자 웃기지 말아라고 미리 부탁했지만 박서진은 어린 시절 재래식 변기 에피소드를 털어놨습니다. 뚝섬한강공원에 도착한 박서진은 버스킹 공연을 보러 와줄 관객들을 200-300명 정도로 예상한다고 했지만 추운 날씨 때문에 장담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최수호와 송민준이 먼저 답사를 가보기로 했습니다. 두 사람은 왜 우리가 더 긴장되는 거냐면서 버스킹 공연 장소에 도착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관객들을 보고 놀랐습니다. 최수호와 송민준은 관객들에게 서진이 형을 놀래켜주자면서 박서진이 안대와 헤드폰을 하고 오면 소리, 호응을 금지해달라고 말했습니다. 걱정하던 박서진은 안대를 벗는 순간 환호성이 들려오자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버스킹 공지 3시간 만에 많은 인파가 몰려들었던 것. 박서진은 괜히 나이가 드니까 찬바람만 맞아도 눈물이 난다고 했습니다. 역시 답별 대단하십니다. 이번 주 살림남 시청률은 5.7%로 지난주 대비 0.5% 하락했지만 여전히 이날 예능 1위를 차지했습니다. 언제나 많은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